오늘은 영혼을 살리는 인생, 영혼을 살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이 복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올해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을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들의 인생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을 때 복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우리 한국 교회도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을 때 정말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한국 교회는 세계사에서도 유례가 없을 정도로 정말 큰 부흥을 경험했고 한국 사회도 엄청난 복을 받으면서 강대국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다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멋진 행사를 하고 큰 건물을 세우며 사람들이 우르르 모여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겠습니까? 그런 것들은 절대 핵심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핵심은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죄와 상처로 인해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로하고 회복하며 세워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영혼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외치는 것은 사실 헛발질을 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 또 그 영혼을 살리고자 하시는데 영혼과 상관없는 길로 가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금 한국 교회나 한국 사회가 솔직히 부흥이나 축복이란 단어와는 굉장히 멀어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 됐습니까? 교회는 점점 쇠락하고 있고 한국 사회도 너무나 많은 문제들을 맞이하며 정말 사회가 발전하는 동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근본적인 이유는 냉정하게 돌이켜볼 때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있어서 이전보다 영혼을 위로하고 회복하며 세워가는 영혼을 살리는 일에 별 관심이 없어졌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크리스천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교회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큰 행사를 하고 사람들을 모아놓기를 좋아하며 건물을 올리고 화내기를 좋아하는 종교가 되어버렸고 사람을 살리는 일 자체는 그저 하나의 구호가 되어버렸습니다. 사람을 살려야 할 우리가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니까 복도 부흥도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한국교회가 언제 부흥되고 복을 얻었습니까? 식민지 통치와 전쟁의 상처로 아파하던 영혼들을 위로하고 회복시키며 세워갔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복과 부흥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교회가 너무도 부유해지고 세상도 풍요로워졌으니까 영혼에 대한 관심을 잃어버렸습니다. 더 크고 화려, 화려하고 세련되어졌지만 영혼에 대한 열정은 완전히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러니 오히려 다시 어려움이 찾아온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또다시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시대에 상처받고 아파하는 영혼들이 정말 너무나 많습니다.
이 사회의 악함과 죄악으로 인한 또 갈등과 분열의 신음하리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때야말로 다시 영혼들을 위로하고 회복하며 세워줄 때가 아니겠습니까? 고난은 위장된 축복이란 말이 있듯이 지금의 이 어려운 시대는 이 나라를 다시 복되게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사명이 주어진 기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어렵고 아픈 시대에 크리스천들이 하나님의 뜻을 향해 나아가면 다시 한번 이 땅의 부흥과 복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Anchors Aweigh, 하나님의 뜻을 향해 나아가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 성경의 인물들을 살피고 있습니다. 우리도 영혼을 살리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향해 나아가서 우리 삶과 이 나라와 민족과 세상을 복되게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을 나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혼을 위로하고 회복하며 세우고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았던 사람 바나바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바나바라는 사람은 초대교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꾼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다른 영혼들을 잘 위로하고 세워주었는지 별명이 있었습니다. 바로 위로의 아들입니다. 너무나 사람들을 위로하고 그 위로하는 말을 잘 해주니까 사람들이 그를 위로의 아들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렇게 위로하고 영혼을 살리는 삶을 살아가니까 복을 굉장히 많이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들의 존경도 받았고 물질의 복도 얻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처음 세워졌을 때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교회를 세우는 일을 돕기도 했습니다. 특히 바나바의 삶에 있어서 정말 큰 공을 세운 것이 있다면 바로 사도 바울을 세워준 일이었습니다. 사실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었지만 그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칩거하며 살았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유대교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이단으로 몰아서 핍박하는 일을 맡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었다고 해도 사람들이 그를 믿어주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나바는 바울의 재능과 실력에 대해서 듣고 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바울의 고향으로 가서 그를 만나 대화를 하고 오해를 풀고 그를 교회 지도자들에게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그 덕에 바울이 무명의 인생에서 쓰임받는 인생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그런 바울과 함께 동역을 하며 함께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바나바는 영혼을 회복시켜주고 살리는 일에 집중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의 인생이 얼마나 복되었겠습니까? 사실 우리는 보통 세상을 살아가는데 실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실력과 능력만 있으면 그 인성과 상관없이 잘 쓰임받을 수 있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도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렇습니까? 일본 전국시대에 오다라는 성을 가진 두 명의 영주가 있었습니다. 한 명은 오다 노부나가라고 하는 유명하고 아주 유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뛰어난 전략과 압도적인 카리스마로 부하들을 혹독하게 다루면서 전국시대를 마치기 직전까지 온갖 전쟁에서 승승장구하며 엄청나게 많은 땅을 차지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전국 통일을 눈앞에 두고 그에게 불만을 품었던 부하 장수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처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반면 그보다 훨씬 더 유명하지 않은 오다 우지하루라는 영주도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지휘 능력이 형편이 없어서 대부분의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영주가 전쟁에서 패하면 신하들은 배신하거나 떠나버렸고 백성들도 아, 이제 영주가 바뀌었구나 이러면서 새로운 영주를 거부감 없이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희한하게도 우지하루의 신하들은 전쟁에서 패해도 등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영주를 안전한 곳에 모셔놓고 싸움을 못하는 당신 여기 쉬고 계셔 이라고 나머지들이 나가가지고 목숨을 걸고 싸워서 성을 되찾아왔다는 것입니다. 또한 백성들도 새로운 영주가 딱 오면은 그 영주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주님은 오직 우지하루님 뿐입니다 이러면서 새로운 영주에게 반란을 일으키고 바쳐야 될 공물에 불지르고 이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쳐들어왔던 애들이 다 기가 질려서 나갔다는 거예요. 일본 문화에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충성한 이유는 우지하루가 일일이 나서서 백성들의 삶을 챙기고 불만을 해소해주려 했으며 아랫사람들의 피해를 보면 반드시 직접 나서서 갚아주려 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전쟁에 휘둘려서 부하나 백성들이 죽으면 보통 이런 일이 절대 없는데 영주가 직접 상복을 입고 가서 통곡을 하며 장례를 치러줘가지고 사람들이 너무나 감동받고 그를 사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지하루는 배신이 난무하던 전국시대에 단 한 명도 그를 배신하지 않았고 수많은 영주들이 목숨을 잃은 험난한 시대에 장수하며 평탄하게 삶을 마쳤다고 전해집니다. 바로 사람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일들이 붙여지고 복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영혼을 살리는 사람들에게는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삶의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영혼을 살리기 원하시니 영혼을 살리기 위해 나아가는 이들에게 온갖 복과 상급을 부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육 절을 보니까 며칠 뒤에 바울이 바나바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전파한 여러 도시들로 신도들을 다시 찾아가서 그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를 살펴봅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나바가 세운 바울에게도 영혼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있었습니다. 사실 바나바와 바울은 일 차 전도 여행 때 함께 동역하며 교회를 세웠는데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많은 축복을 주셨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하는 여행 속에 소아시아 전역에 교회가 세워지고 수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쓰임받았으니까 얼마나 많은 상급과 복이 있겠습니까? 바로 영혼을 살리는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이토록 강력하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영혼을 너무도 사랑하십니다. 우리들을 구하시려고 하나뿐인 아들의 목숨조차 희생시키실 만큼 영혼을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다른 영혼들을 위로하고 세우며 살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도 기뻐하시며 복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영혼을 살리는 일을 포기한 채 살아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시대는 사람을 판단하고 쓸모없다고 여기면 그를 멀리하려 하는 문화가 가득합니다. 이 시대를 사는 이들은 사람을 성과나 스펙으로 판단하여 내가 보기에 부족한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잘라내고 싶어하며 모자란 사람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을 낭비라고 여깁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이러한 시대 분위기에 영향을 받아서 영혼 살리는 일을 포기해버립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을 보니까 그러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버리고 함께 일하러 가지 않은 그 사람을 데리고 가는 것을 좋게 여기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위대하게 쓰임받은 사도 바울에게도 부족한 점이 하나 있었는데 그가 너무나 성과지향적인 사람이었다는 점입니다. 원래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선교여행을 떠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바나바의 조카이자 예수님을 따라, 따랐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던 마가였습니다. 마가는 상당히 부잣집 아들로 알려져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꽤나 곱게 자랐는지 고된 선교 여행을 견디지 못하고 두려워하면서 중간에 도망가 버렸습니다. 바나바는 그런 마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려고 했는데 바울이 이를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한번 도망간 놈이 또 도망갈 수 있다 이러면서 그의 가능성을 봐주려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누군가를 판단하며 사람을 세우질 못합니다. 그 사람은 과거에 별로였고 성과에 도움이 안 되며 부족, 부족하다고 판단합니다. 이렇게 누군가를 재고 판단하는 것에 물들어 버리면 우리는 다른 영혼들을 위로할 수도 회복하게 할 수도 없고 세워줄 수도 없습니다. 실제로 이 시대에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이런 악한 말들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얼마나 악한 말입니까? 사람의 변화 가능성을 아예 차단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어찌 사람이 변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면 변하지 않을 사람이 없습니다. 실제로 바울도 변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을 때려잡으러 다니던 바울이 변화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다니게 될 것이라고 누가 믿었겠습니까? 지금까지 기독교 역사에서 변화된 삶으로 나아간 사람들이 정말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믿지 못하고 세상의 악한 말을 믿는다는 것이 말이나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소망을 품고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찌 소망을 잃지 않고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복음 안에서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와 악함에 찌들어 있던 우리를 십자가를 통해서 구해주셨습니다. 이 구원의 역사에 우리의 잘남과 가능성이 있었습니까? 내가 스펙이 잘나고 대단한 가능성이 있으며 뭔가 잘난 점이 있어서 구원받은 것입니까? 그렇게 생각한다면 십자가를 절대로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덕분입니다. 우리는 아무런 소망이 없던 죄인에 불과했지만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에 십자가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 덕분에 구원을 얻었습니다. 바로 우리는 너무나 연약한 존재였으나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 우리가 감히 다른 이들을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대신 피 흘려주시고 구해주셔서 우리를 변화의 길로 인도해 주셨는데 우리가 감히 뭐라고 다른 이들을 함부로 재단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도 은혜로 겨우 구원받은 죄인이면서 어찌 저 사람은 변할 수 없고 가능성이 없다고 함부로 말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바라본다면 그 누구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변화시켜 가도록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뭐 딱히 소망이 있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뭐 변들이 어부 출신, 민족 반역자, 암살범 등등 소망을 둘 만한 사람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을 택하시고 구원하시니 변화된 것 아니겠습니까? 소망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도 세상을 바꾸는 일꾼들이 되었습니다. 바로 소망이 없어 보이는 모든 사람들을 변화시켜 가시고 회복시켜 가시며 세워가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입니다. 영혼을 품고 살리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길에서 우리도 변화된 것 아니겠습니까? 바나바는 그런 예수님의 길을 따랐습니다. 그러니 아무도 바울을 믿지 못하고 있을 때 그를 만나기 위해 무려 천 킬로미터를 걸어가서 대화를 나누고 오해를 풀었습니다. 또다시 천 킬로미터를 바울과 함께 와서 사람들의 오해를 풀어주고 바울을 세워주었습니다. 한 영혼을 세우기 위해 이천 킬로미터를 왔다 갔다 하며 걸어 다녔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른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영혼을 살리는 그 길로 초청하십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영혼을 변화시키고 살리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고 위로하며 사람을 세워가야 합니다. 아픈 이들을 회복시켜주고 치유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영혼을 살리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원초적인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놓고 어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겠으며 복받는 인생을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영혼을 살리며 살아가는 길에 우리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고 능력과 은혜를 풍성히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의 복과 하늘의 상급이 풍성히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삶을 통해 아파하는 이 나라와 민족 그리고 온 세상이 생명을 얻고 변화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영혼을 살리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포기하지 말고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영혼을 변화시키는 가장 핵심적인 방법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혼을 세우고 살리는 일을 포기하지 않을 때 언젠가 열매가 맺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을 보면 그러나 바나바는 마가란 요한도 데리고 가려고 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나바는 이미 실패했고 도망쳤던 마가를 데리고 선교 여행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사실 마가는 도망친 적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도 함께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잡히시자마자 같이 도망쳤습니다. 이런 것을 보니까 좀 마가는 겁이 많았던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두, 두 번이나 도망간 사람이다 보니까 좀 포기해도 될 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나 바나바는 마가를 포기하지 않고 세우려 했습니다. 이러한 포기하지 않은 바나바의 마음이 마가의 영혼을 살렸습니다. 마가는 훗날 놀랍게 성장해서 마가복음을 쓰고 사도들의 동역자로 쓰임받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니까 열매가 거둬진 것입니다. 실제로 포기하지 않으니까 변화의 역사가 일어난 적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만 번 기도 응답을 받은 것으로 유명한 조지 뮬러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하나님께 정말 열심히 기도했고 대부분의 기도를 응답받았지만 안타깝게도 두 명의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해도 그들은 끝까지 끝까지 복음을 거절했습니다. 그러다가 조지 뮬러 목사님께서 이제 연세가 너무나 많이 들어서 마지막으로 설교를 하게 되셨는데 그 자리에 온 두 친구 중에 한 명이 그 설교를 듣고 감명받아서 회개하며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 조지 뮬러 목사님은 소천하시게 되었습니다. 그 마지막까지 복음을 거절하던 그 한 친구는 조지 뮬러 목사님께서 자신을 위해 평생 오십이 년간이나 기도를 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그것에 충격을 받고 회개하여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조지 뮬러의 마지막 기도 응답이다라고 말하며 구원에 대해 간증까지 하고 다녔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니까 변화가 된 것입니다. 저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교회에 상처가 있어서 기독교에 반감을 가지고 있던 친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신학교에 가게 되자 이 친구가 항상 저한테 기독교에 대한 공격적인 질문을 쏟아냈고 저는 정말 그 친구의 영혼을 위해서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주며 그 친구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가끔은 이 친구의 너무나 좀 무례해 보이기까지 하는 질문에 화날 때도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그 영혼을 보살피었습니다. 그러더니 이 친구가 어느 순간부터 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했고 지금은 집사님이 되어서 온 가족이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더니 하나님께서 변화의 역사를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다만 지금은 저한테 신앙 상담을 너무 자주 해가지고 좀 살짝 귀찮은 중에 있습니다. 농담이고요. 너무나 감사한 일일 뿐입니다. 진짜. 우리 주변에 변화시켜야 될 영혼이 다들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뭐 가족도 있을 것이고 친구도 있을 것이고 어떤 소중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며 그 영혼을 온전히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반드시 변화의 역사는 일어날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영혼을 회복시키고 세우며 살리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변화의 역사 가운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한 영혼도 소중히 하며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영혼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고자 할 때 우리에게 낙심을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통해 변화되는 영혼이 별로 없을 때 되게 낙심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뭐 수많은 교회를 세우고 수도 없이 많은 영혼을 전도했다는데 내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굉장히 적을 때 좀 낙심이 됩니다. 겨우 이래도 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한 영혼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드는 것, 한 영혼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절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에 있는 말인 줄 아는 것 중에 하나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라는 말입니다. 사실 저도 전도사 된 첫 해에 이게 성경에 있는 줄 알고 이 말씀을 성경에서 찾는 하루 종일 성경을 뒤졌는데 없어가지고 충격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거의 성경 말씀처럼 쓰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만큼 한 영혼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을 보니까 그들이, 그들은 심하게 다툰 끝에 서로 갈라서고 말았다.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키프로스로 떠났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심하게 다툰 뒤에 서로 갈라져서 떠나버립니다. 특히 바나바는 분쟁의 원인이었던 마가를 데리고 자신의 고향인 키프로스로 떠나버립니다. 왜 마가를 데리고 자신의 고향으로 갔겠습니까? 아무래도 자신의 고향으로 가면은 좀 사역을 하기에 편한 부분도 있었을 것이고, 무엇보다도 아직 부족함이 많지만 가능성 있는 이 마가라는 한 사람을 좀 키워내기 위해 그렇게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한 영혼을, 이 마가라는 한 영혼을 내가 좀, 좀 잘 보살펴서 위로하고 키워봐야겠다. 사실 마가가 얼마나 상처받았겠습니까? 다시 한번 용기를 냈는데 넌 안 돼! 이런 소리 들었으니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자기도 실패하고 자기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 영혼을 좀 위로하면서 잘 세워보기 위해 함께 데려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이렇게 한 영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도 아흔아홉 마리 양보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한 영혼에도 엄청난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양, 그 한 영혼이 또 어떻게 쓰임받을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천팔백 년대 에드워드 킴볼이라는 주일학교 교사가 구두방에서 일하던 소년을 전도했습니다. 드와이트라는 무디, 드와이트 무디라는 이름의 그 소년은 변화되었고 그 후 세계적인 전도자, 전도사로 쓰임받았습니다. 드와이트 무디를 통해 정말 많은 사람이 변화되었고 신학교가 세워졌으며 한 시대의 큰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무디가 세운 신학교를 통해서 수많은 사역자들도 세워지고 수많은 영혼들이 전도되며 교회를 세우고 세상을 바꾸어 갔습니다. 한 영혼이 어떻게 쓰임받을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내가 살릴 수 있는 한 영혼을 구하면 됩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바나바는 마가라는 한 영혼을 위해서 동역자인 바울과 다투었고 마가를 지켜주고 키워주기 위해 고향으로 향했습니다. 그 결과 마가는 여러 번의 실패를 겪은 사람이었으나 점차 성장하여 초대교회 시대에 당당히 쓰임받은 사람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게 맡겨진 한 영혼을 소중히 하며 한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계시며 그 한 영혼을, 한 영혼을 통해 무슨 일을 이뤄가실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영혼을 살렸다면 그것을 우리는 맡겨진 사명을 충분히 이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한 영혼을 회복시키고 세우며 살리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변화 역사 가운데 쓰임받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셋째로 사랑으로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영혼을 위로하고 세우며 살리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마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이 없이 우리가 다른 영혼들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좋은 말을 해주고 친절한 태도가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가식으로 느껴지게 되어 있고 반감이나 사지 않으면 다행입니다. 바로 우리가 다른 영혼들을 위로하고 세우기 위해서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나바와 바울은 서로 다투고 갈라섰지만 이것이 조금은 좀 표면적인 이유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바나바가 바울을 발굴해 준 거 아닙니까? 은인이기도 하고 선배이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사람들이 바나바와 바울을 보고서 이방인들이 보면서 와, 이 사람들은 제우스와 헤르메스의 헌신이 아니냐라고 했지 만큼 좀 바나바가 풍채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에 반면 바울은 좀 풍채가 좋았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바나바가 고집을 부리고 힘을 써서라도 마가를 데리고 바울과 움직여도 되지 않았을까 싶, 싶습니다. 일단은 뭐, 야, 너도 옛날에 예수 믿던 사람들 때려잡던 놈 아니야? 근데 마가도 용서 못해줘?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덩치가 훨씬 좋았다고 하니까 좀 힘 좀 써도 되고 그래서 되는데, 희한하게도 바나바가 아주 쉽게 헤어져 버립니다. 그러다가 또 함께 전도 여행을 가는 길에 있어서 전도 여행을 가고 그 세워진 교회들을 돌본 일은 그냥 바울에게 맡겨버린 다음에 자기는 그냥 고향으로 가버렸습니다. 실제로 바나바가 먼저 떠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다툼은 좀 표면적인 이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다툼보다 훨씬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가지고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워서 사역을 감당하게 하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바나바 바울은 서로 되게 잘 맞았는지 흩어지지 않고 함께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역을 하다 보니까 바울의 리더십이 너무나 뛰어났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처음에는 바나바와 바울이 이렇게 표현을 하다가 갈수록 바울과 바나바라, 바나바가라고 순서가 바뀌어버립니다. 사실 성경에서는 성경 이름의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처음에는 바나바가 선교를 주도했지만 점점 이 주도권이 리더십이 더욱 강력한 바나, 바울에게 넘어가고 있었다라는 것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바나바는 이 기회에 바울에게 이방인 선교를 완전히 맡기기 위해 갈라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은 바나바가 먼저 떠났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마 바나바의 성품으로 볼 때 이제 바울이 자신의 그늘을 벗어나서 날아오르도록 자신이 떠날 계기를 만든 게 아닌가 이런 좀 상상을 해봅니다. 그 선교의 주축은 바울에게로 완전히 옮겨갔고 그 이후에 바울은 정말 강력하게 두각을 나타내며 사역을 해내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주도권을 내어주고 다른 이의 길을 열어주는 것이 어찌 가능하겠습니까? 사랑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인간은 너무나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한 영혼에 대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사랑 없이 자신의 것을 포기하고 남을 세워준다는 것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영혼을 사랑할 때 그를 위해 나의 것을 내놓을 수 있고 그의 말을 경청해 줄 수 있으며 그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사실 내 마음에 사랑이 없이 누군가를 변화시킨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니 내 주변의 영혼들이 변화가 되지 않고 답답한 마음만이 계속된다면 내 안에 사랑이 있는지를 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사람을 바꾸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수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살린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십자가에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전해야 한 영혼이 살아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도 한참 방황하던 시절에 갔던 교회에서 정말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철없고 찐따 같고 열등감에 시달리던 제게 교회에서 만났던 형님과 누님들의 사랑 덕분에 제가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또한 그 시절에 그렇게 사랑이 넘치던 청년부 공동체에서 누린 행복이 너무나 커서 아, 난 평생 이렇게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를 이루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사역자까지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 공동체에도 이러한 사랑이 넘쳐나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며 은혜와 복을 풍성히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사랑을 품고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바로 매일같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사랑의 마음을 더해달라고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사랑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그 사랑으로 내 곁에 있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섬기며 위로함으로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영혼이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가 가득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사랑함으로 영혼을 회복시키고 세우며 살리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변화의 역사 가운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곁에 붙여진 영혼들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영혼을 바로 세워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바나바는 영혼을 세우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는 무명의 바울을 세, 세워주었고 실패자였던 마가를 일으켜 세워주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을 통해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되었습니까? 바울은 여러 성경을 쓰고 많은 교회를 세우며 초대교회 선교의 중심으로 쓰임받았고 마가는 마가복음을 기록하며 많은 영혼들을 구원받게 했습니다. 바나바가 영혼을 살린 일이 더욱더 풍성한 열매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한 영혼을 소중히 하며 사랑할 때 반드시 우리를 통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기부와 선행으로 유명한 배우 신애라 씨가 기독교 방송에 나와서 참 의미 있는 말을 했습니다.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말씀의 비밀은 섬김의 대상보다 그 말씀을 지키는 우리를 위해 주신 말씀입니다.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며 노력할 때 네가 얼마나 행복해지고 윤택해질 수 있는지를 느껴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결국 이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정말 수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그들을 살리고 선행하며 베푼 사람으로서 얼마나 많은 복과 은혜를 경험했기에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한 영혼을 살리는 줄 알았는데 그것이 오히려 내 삶을 살리고 생명이 넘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곁에 있는 영혼들을 살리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지금 내가 품고 있는 그 한 영혼이 있으십니까? 그 영혼을 위로하고 치유하며 살리는 것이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이며 사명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살아가며 한 영혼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삶을 다해 영혼을 회복시키고 세우며 살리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변화의 역사 가운데 쓰임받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구할 소중한 사명을 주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혼을 살릴 사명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헛된 것을 쫓아 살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삶을 돌이켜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영혼을 살리는 일을 우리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한 영혼을 포기하지 말고 사랑하며 위로하고 변화시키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비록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한 영혼을 구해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능력 주시며 복 주시옵소서. 저희 공동체 가운데도 함께해 주셔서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며 살리고 함께 영혼을 살리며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생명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생명 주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